에이구 참 못한다 못한다.
로딩 중입니다.
치시죠 형님.
칠십여 대열. 야, 지금 친다고 다 그래 남아. 야, 대열아, 니 꼴찌에서 대열했다.
시시진짜요 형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지금 치실 홀은 삼백팔십삼 미터 거리에
철길 말아 됩니다. 얼마?
죽이지 마라.
야, 이때는 이백 마라, 이 말이야.
러프.
또, 또 모르면 또 죽고
다음 나이가
때리치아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.
오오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살았다 살았다. 오오.
어우.
파파이브 이거.
아포.
아니.
미소싱 드라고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왼쪽이 해저드와 가까워서 여유가 없습니다.
이건이 지금 찍고 있네. 또 내 것도 좀 모질 때도 제가 또 올리고.
내가 내 건 안 올릴 텐데, 내 수배 걸려 있어가 다른 사람 다 보면 잡혀간다. 어, 일 번 타자 대선도 치니, 야, 상공이야.
싸움.
아, 상공이야.
오르막에 있었는데 멀다. 멀어.
일 번 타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오늘 드라이버 평균 비거리는 이백사십일 미터입니다.
이씨, 오른쪽은
땡기면 되지. 아, 확실히 나는 이 저 카메라 빨 안 봤네.
Fairway.
카메라 와.
응?
카메라 의식 와.
카메라 의식되네. 아.
똑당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.
연예인 체질은 아니네.
이건 카메라, 카메라 갤러리 있습니다.
아, 이거 뛴다고. 굿샷이다, 굿샷이다.
아, 니 딱 진짜 연예인 체질이야.